안녕하세요, 박지민이요. 오늘은 제가 틱톡 젤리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얘를 일단 한번 포장부터 해볼게요. 얘를 아, 왜 안 뜯기지? 이모님 이거 좀 뜯어주세요. 기다리는 중 시간을 좀 더 뜯. 감사합니다. 자, 일단 뜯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솔직히 제가 이거 얼려서 얼렸거든요. 그랬더니 더 맛있어요. 평소에 그냥 먹던 틱톡 젤리는 미지근한데 얘는 좋아요. 음. 제가 솔직히 틱톡 젤리 엄청 좋아해요. 음, 맛있어. 아, 맛있다. 이번엔 이번엔 딸기 맛을 해볼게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오늘 먹방 어, 하는 거 진짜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해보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영상, 영상 만약 그게 궁금하다면 채널 고정! 이번엔 이모님 이것 좀 까주세요. 이모님의 얼굴이 안 하겠습니다. 이모님이 싫습니다. 얼굴이 싫대요. 감사합니다. 잘 뜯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 특히 딸기 맛을 좋아하는데 맛있습니다. 이거지. 감자! 와우, 어메이징.
음, 맛있네요. 추천합니다, 틱톡 젤리. 롯데마트에서 팔아요. <laughs> 이거 광고 아니에요. 난 광고를 원한 게 아니었는데. 그러면은 제가 그러면은 이제 틱톡 젤리 리뷰는 끝! 바이바이.